80세, 83세 할머니 할아버지가 제주도 여행을 하다.
아빠 핸드폰을 뒤집는 거야, 핸드폰을. 그렇지?
이게 자연 그대로야. 엄마, 하늘이 아니고 바다야?
친정 부모님을 모시고 제주도 여행을 떠나게 된 것은 나름의 명분이 서너 가지가 있었다. 그 첫째는 12년 전에 직장암 수술을 하시고도 지금껏 농사일을 거뜬히 해내시는 엄마가 올 봄에 80세를 맞은 해다. 그리고 5월 25일은 우리 부부가 100년 해로 기약하고 지낸 지 30년이 되는 해라는 게 두 번째 이유다. 세 번째는 운명의 장난처럼 세월을 보내고 끊어지지 않는 인연 따라 단단하게 가족의 틀을 만들고 잃어버린 시간을 복구하며 살아온 지 10년째 되는 해이다. 위의 이유들을 핑계 삼아 고소공포증이 심한 내가 비행기를 타고 그것도 부모님을 모시고 제주도로 가족여행을 한 것은 생애 처음 있는 기적 같은 일이다. 코로나가 위협해도 강행할 수밖에 없었다. 부모님은 언제까지나 기다려주지 않기에 떠나야 했다. 우리 두 부부가 잘 사는 모습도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10여 년 전에 시아버님은 저 세상으로 떠났다. 그것이 언제까지나 부모님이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증거다.
건강하세요.
이하여. 이하여.
아, 추워.
아빠.
아버님, 장인, 장모님 이렇게 모시고 우리 가족 넷이서 와서 이렇게 한 거를 평생에 처음 이렇게 오다 보니까 눈물이 나네요.
엄마 아버지를 보면서 제가 살아오면서 느끼는 게 친정 부모님은 딸들한테는 진짜 늙어 죽을 때까지 힘이 되어줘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살고 있어요. 그게 경제적으로든 부모님이 건강해서 항상 우리를 지켜주는 그게 얼마나 힘이 되고 그런 힘이 없었으면 제가 어떻게 과연 버티고 이 30주년을 맞이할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도 하게 되고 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이쁜 딸들이 운전을 해서 <laughs> 무면허자 엄마 아빠를 <laughs> 위하여 <laughs> 장거리 이렇게 운전도 해주고 너무 오늘 뿌듯하고 소중한 시간을 만들어 주셔서 엄마 아버지 감사하고요. 우리 이쁜 딸들 너무 고맙고 신랑은 내 옆에 있어줘서 비록 10년밖에 안 살은 듯한 30주년이지만 감사합니다.
이제 몇 년 만에 처음 여행 온 건데 사실 쉽진 않네요. 어르신들 모시고 다니는 게. <laughs> 그때도 느꼈지만 우리는 아침을 안 먹는데 아침부터 다 챙겨야 되니까 사실 조금 힘들긴 하지만 같이 못 다녀도 가끔은 같이 다닐 수 있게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래오래 사시고요.
아유 예뻐. 감사합니다. 하늘이 허락하는 날까지 건강을 위하여.
예.
잠깐만. 아버지, 엄마는 저쪽으로 가고 아버지는 이쪽으로 돌고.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나나나나. 우와! 머리 위로 털어야지 이렇게.
에헤라 에헤라 사는 맛 좋구나. 참 많이 힘든가요? 괜히 눈물도 나시나요? 시계추 같은 하루 무슨 나게 사시나요? 오 힘겨운 고생 끝에 웃을 날 온다는데 오 다 잘 될 거야.
그죠? 이빨이 많아. 이렇게 봐. 이렇게. 이럴 때는 이렇게 봐. 아니. 응, 어머니도 바쁘는데.
살아내느라 애쓴 그대 살아가다 보면 또 지나가고 지나면 이것도 추억인데 에헤라 에헤라 사는 맛 좋구나. 그래 사는 거야. 전금을 준다 해도 살 수 없는 게 지금이야. 행복이 거조나 아픈 날도 있어야지. 오 세월에 늙어지며 추억에 산다는데 오 내 생의 봄날 그때가 바로 오늘이야. 살아가다 보면 또 지나가고 지나면 이것도 추억인데 에헤라 에헤라 사는 맛 좋구나. 그래 사는 거야. 오야 으야
그래 걱정 마요. 견디다 보면 내일은 좋은 날 올 테니까. 장겨울 지나면 꽃 피는 봄이 오고 웃을 날 올 거야. 헤라 헤라 사는 맛 좋구나. 다시 사는 거야.